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좀 이제 수치적으로 계산을 해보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서 흑테르넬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제가 우리 또 시청자한테 흑테르넬 비교해 놓으라고 얘기를 했더니 카페에다가 다 계산해서 글을 써주셨더라고요. 대충 글 읽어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러분 또 요 계산을 한번 해보기 전에 광고 멘트 한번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 자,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 빠르고 안전한 게임 제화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한 2,000원대 초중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1,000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일단 먼저 실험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275레벨에 이런 식으로 대충 그냥 해방한 캐릭터 아이템 버닝 넣어놓은 거를 하나 가지고 있다. 엠블은 021%, 에디 06%, 보조는 보보방에다가 30%, 30, 30, 06% 이런 거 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네시스는 흑제네다. 윗잠 보방공의 additional 공격력 9% 이런 거 들고 있으면 되고, 흑테르넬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에테 8세도까지 먹어야 가성비가 잡혀서 제네 무기는 사실상 필수. 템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보다 조금 더 비싸네요. 며칠 전에 올린 거라 가지고 이게 한 7억 5천 정도 하는데 지금 한 6억대 하거든요. 그런 거 감안해 주시고, 글러브도 21억 7천, 근데 지금 보니까 한 19억 정도에 있더라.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아이템을 만들 거냐. 에테르넬 10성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12는 놀긍 떡작을 할 거예요. 그럼 평균적으로 14, 14, 14 붙죠. 그 다음에 이제 추업은 90에 5%, 140급. 그 다음에 잠재는 에픽 7% additional 0 10 한 줄. 이러면 이제 제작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이분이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할 때마다 좀 보수적으로 잡기는 해. 억까당하고 싶지 않나 봐. 그래서 윗잠은 1016만 메소, 에디는 3095만 메소, 스타포스는 3360만. 그 다음에 이제 추업은 140급인데 이것도 돈 주고 다 했어. 강한불 31만이니까는 4867만 메소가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문 숫자 같은 경우에도 놀긍을 다 돈으로 하셨습니다. 그럼 한 2억 정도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합쳐보면은 이거는 뭐 업그레이드 횟수 부위에 따라 다를 수 있죠. 2.5억에서 3.2억 정도 들어간다. 그럼 모자 상의 하의는 9억, 견장은 추업 가격 제외 8.5억, 신발 망토는 24.5억, 장갑은 25.2억. 이렇게 해서 일반 환산 기준으로 38,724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도전자 세트을 꼈을 때보다 환산이 오히려 떨어져요. 환산 3, 4만 대에서 환산 1000이면은 최종대 5.5% 정도니까 이 정도가 떨어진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요거랑 비슷한 급의 기존의 18성 카루타나 아케인들도 봐야 되겠죠. 결국 40,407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흑테르넬 하는 것보다 18 카루타 아케인을 하는 게 세요. 심지어 이게 흑테르넬이 도전자 세트보다도 더 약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상태에서는 그러면은 흑테르넬을 갈 이유가 없는 게 아닌가. 자, 근데 이제 뭐 이거는 사실 거의 대부분이 예상하셨을 테니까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가 흑테르넬이 이득을 보려면 어느 정도 구간을 가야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테 만드는 비용을 계산한 게 짜잘한 거 하도 꼬투리 잡는 사람이 많아서 엄청 녹록하게 잡은 거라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점. 환불을 코인샵에서 쓰고 남아도는 뭐 유잠 같은 것도 좀 써주고 이벤트 큐브 써주고 코인샵 놀금 100% 쓰고 이러면은 가격이 확 떨어져요. 그리고 스펙도 더 세지고. 왜냐하면 이제 앞에서는 에픽 한 줄 7%로 받잖아. 근데 이제 유니크 두 줄 뽑아버리면 17% 되잖아요. 물론 이제 그거는 아케인도 마찬가지인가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아케인 카루타는 이제 이벤트 재화로 직작하는 순간 손해인 수준의 가격대로 떨어졌다. 왜냐하면 1, 20억밖에 안 하니까. 기대값 최소치로 다 직작하고 재화를 써도 18성 아케인 15% 1.5줄에 작 다 된 거 기준 30억 이상 들기 때문에 완제가 경매장에 20, 30억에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싼 거 기준으로 봤네요. 지금 우리가 전사 기준으로는 렌이 많기 때문에 30억대 넘어가는 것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재화를 쓰면 이런 아케인들을 좀 더 싸게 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이벤트 재화를 쓸 거면 차라리 에테에다 이벤트 재화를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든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추가적으로 내가 뭐 계산을 해봤는데 에테르넬 부위들을 윗점 두 줄, 에디 두 줄 기준으로 300 정도가 오른다. 이제 6부위를 하면은 도전자 세트은 물론이고 18성 카루타에 18성 아케인까지 따잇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에테 총 가격이 30억 정도 더 빠져야지 가성비가 나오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지금 가격 대비. 그러니까 30억 정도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수적으로 가격 막 놀금에 2억 잡고 그래도 가성비가 무조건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아까 말한 대로 놀금이나 추억 가격 없다 쳐버리고 부위당 한 1.3억씩 더 빠지게 되면은 결국 18성 카루타 아케인보다 싸고 센 느낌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 뭐 한 5억 초반대, 글러브 한 18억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게 되면 18성 아케인, 18성 카루타를 쓰는 것보다 에테르넬 노작 사서 흑테르넬 하는 게 더 가성비가 나온다. 물론 이벤트 열심히 참여하는 기준으로 말이죠. 의외로 충분히 좀 할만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거는 흑테르넬을 비싼 부위들, 그러니까 장신망 이런 거 빼고 우리 딱 모자 상하이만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해방무기 기준으로 4에테 뭐 5앱솔이나 4에테 5아케인 될 테니까 뭐 5아케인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18성 15% 에디 두 줄 급의 카루타랑 비교를 하면 최종 데미지가 한 1, 2% 정도 더 세더라. 근데 이제 가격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놀금 떡잡 기준으로 10성에 7%에 에디 010 흑테르넬을 하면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9억 10억 정도 나와서 이벤트 활용하면은 뭐 한 7억 8억 안에도 할 수 있을 거고, 근데 요즘 이런 카루타가 한 10억에서 15억 정도 하니까는 모자 상위 하이 정도는 흑테르넬로 지금도 해볼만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준이 있어요.
노작이 지금 가격 딱 6억, 카루타 18성 15% 에디 두 줄짜리가 한 10억에서 15억 하는 정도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얘기야. 카루타가 더 싸지거나 에테르네 노작이 더 비싸지면은 요거 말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흑테르네를 쓰게 되면은 모자 윗잠을 레전드를 갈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쿨뚝 안 쓰는 기준이에요. 결국 이제 효율 비교하는데 가장 큰 장벽은 사실 쿨뚝이기는 해. 요즘 레잠을 주니까 그거를 그러면은 에테 모자에 발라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에테 모자에 레잠 못 바릅니다. 왜냐하면 레잠의 랩제가 200제기 때문이죠. 슉슉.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또 하도록 하고, 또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시죠.